안녕하세요. 하늘보고입니다. 오늘은 경상도 난의 발전 속도란 제목으로 준비해보았습니다. 요즘에도 그렇지만 오래전부터 산제품이 제대로 된 거 별로 안 나왔어요. 물론 특별히 자리를 관리하시는 분들은 대물도 수시로 나오겠죠. 근데 대체적으로 일반인들이 보시기에는 산제품 거의 잘 안 나와요. 그래서 이제 그 끼를 보고 산을 다니는데, 경상도 난은 글쎄요, 발전되는 게 있어서 난하는 재미가 아주 쏠쏠하답니다. 이따 어떤 건가 알려드릴게요. 일단 가보겠습니다. 1번은 아월, 황화 아월. 뒤늦게 이게 아마 각광을 받는 것 같아요. 함평 전국대회에서 큰 특별상인가 받았잖아요. 그 뒤로 또 이 아월이 꽤 인기가 있어졌는데, 마침 이게 뒤쪽은 뿌리가 나빠서 뿌리 괜찮은 전진촉으로 분주를 해봤어요. 세 촉인가요? 신화 이거 다 자랐으니까 촉수로 쳐줘도 되죠. 세 촉. 요 아월 5만원 갈게요. 그리고 이제 요게 경상도는 아니에요. 제가 산에서 요걸 가져왔지 아마. 요거 이상하게 끌렸어요. 끝이 약간 완만하더라 할까요? 그리고 이제 약간 이제 요런 잎 빳빳하고 그래서 가져왔는데, 그 다음에 제법 넓어졌죠. 근데 이 정도 가지고는 별거 아닌데 올해는 제법 두화변의 면모를 갖춰가고 있어요. 이분 제가 칼슘제니 아무것도 쓰질 않으니까 약간 후유길이라고 하긴 뭐한데 잎이 아주 제대로 발전돼서 나왔거든요. 잘 기르시는 분들이 아주 빳빳하게 잘 길러 놓으실 거예요. 그리고 이제 무엇보다도 잎이 잘 생겼으니까 이런 정도는 좋은 꽃을 기대해봐도 되지 않을까, 그런 기대를 갖게 하는 난. 요 정도만 해도 난하는 재미 충분히 만끽하실 수 있으세요. 그래서 경상도로 우리는 산책을 많이 다니거든요. 경경상도 난의 특성을 잘 보여주는 이 친구. 요거 애매한데 공부하시는 거 잘 보시라고 요것도 추석맞이로 이벤트성으로 5만원 갈게요. 그리고 이제 3번은 라사지 단엽인데요. 저게 서반도 들어간다라던데 서반은 잘 못 찾겠고요. 라사지는 확실하게 있습니다. 라사지단엽, 확실한 라사지단엽. 단엽값도 많이 내려오고 예전 같으면 이런 거 꽤 나갔을 텐데. 요 라사지 단엽은 7만원 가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뒤에는 복수. 이게 일명 말봉중투화라고 하는 거죠. 아마 백중투화. 복습인데요. 화형 정말 좋죠. 근데 왜 그렇게 이게 그렇게 싼가요? <laughs> 참 어이가 없어요. 15만원에 안 나갔어요. 저 분재면 요렇게 하면은 요거만 가지고도 꽤 나갈 텐데, 여유 있으면 그냥 묻어놓는 게 더 나을 것도 같은 이 백중투화. 일단 13만원 내려올게요. 그리고 이제 산반복색. 야, 이거는 정말 좋은데, 정말 좋은데 25만원에 안 나갔네요. 25만원에 안 나갔다.
22만원에 인사드려 볼게요. 제가 꼭 길러보고도 싶기도 한데 요거는 잘 기르면 오히려 재테크용으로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. 백중투화 5촉 22만원이고요. 그리고 요 친구는 서반이죠. 근데 이게 춘란이 아니에요. 일경구화입니다. 때 하나에 9개가 달린다는 그런 뜻이잖아요. 세력 받고 잘 그렇게 키우면 그렇게 좋은 꽃을 피울 일경구화 서반. 이게 꽤 비쌌었죠. 근데 반응이 좀 뜸하죠. 그러니까 일경구화 중에서도 이 정도는 꽤 적인데 이거보다 더한 무늬종 같은 걸 찾으시는 것 같더라고요. 산반중투, 중투 뭐 그런 거는 엄청나게 비쌀 것 같은데 이것도 촉당 30씩은 갔던 거예요. 근데 이제 이게 올해 신화를 3개를 달았는데 이게 좀 약간 소멸성이라 좋은 꽃을 기대할 수 있을까요? 어쨌든 가격 많이 떨어진 거 감안해서 또 이게 뒤쪽에서 나온 거예요. 그러니까 일경구화 서반 얼마 갈까요? 얼마 갈까요? 예, 이 친구는 신화촉 10만원씩 30만원 갈게요. 저렴하죠? 굉장히 저렴하죠? 근데 때가 때인 만큼 그 획기적인 가격으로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리도록 할게요. 갑자기 또 이걸 준비를 하느라고 또 쉽지는 않았는데 좀 초라한 것 같지만 그래도 여러분께는 꽤 실속 있는, 특별히 또 경상도 난에 대해서 공부하셨습니다. 자, 어떠셨어요? 오늘도 모두 모두 전련하시고요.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